안녕하세요.
오늘은 미운오리인가?
미운오리
내 친구가 해서
우리 친구가 같이 오늘은 해가지고
어,
자기소개 좀 하세요.
아빠가 빼놨습니다. 이제 아빠는
소개 좀 해주세요.
제 이름은 미운오리라고 하고 지금 Brawl Stars 플레이를 할 겁니다.
오케이, 좋아.
Thank you for the information.
오늘은 우리 보스전 해볼까?
다 초대했어, 먼저?
네.
네.
아, 다 초대됐어?
네.
네.
그래, 보스전 해봐.
보스전.
I choose character.
보스전 못한가? 보스전 안 되는데?
아니지. 보스전 안 돼? 해봐.
보스전.
찡찡이! 보스전을 너가 해야 돼.
내가 안 되는데 잘 봐.
안 돼, 안 돼. 이게 아마, 봐봐.
네.
보스전이 아마,
저 없는데.
아, 맞아. 보스전이 없어서 그래.
아.
요 세 개 중에 할 수 있어.
Oh my.
브롤볼, 쇼다운, 잼그랩. 근데 브롤볼을 해야겠다. 그치?
브롤볼을 저 엄청 잘해요.
어, 그래, 브롤볼.
브롤볼 나 콜트. 야, 콜트.
지금 나 캐릭터
깜짝 놀랄 수도 있어.
잘 봐. 나 콜트 브론즈 1이야, 브론즈.
어, 너 괜찮겠어?
왜요?
와.
비비도 그렇고 콜트도 그렇고 트로피가 많잖아. 괜찮겠어?
아, 조금 약간 좀 어려워하니까 좀 <laughs> 아니. 미운오리가 어려워하니까
어, 좀 그 트로피 별로 없는 걸로.
아, 나 근데 트로피 없는 거 이 세 개밖에 없는데.
트로피 별로 없는 거? 아, 미운오리한테는 진짜 249개 있는 콜트를 쓸 수밖에 없는데.
어, 그래? 맵 봐봐. 맵 어떻게 돼 있어?
미운오리, 미운오리.
어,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 아니면 BIBI 해봐. BIBI 해도 괜찮을 것 같아.
믿는다.
아빠, 그럼 나는 뭘로 해요? 보해도 돼요?
보? 보도 괜찮을 것 같고, 게일도 괜찮을 것 같고.
나 보할래요.
보해.
난 보 없는데.
자, 오케이. Ready.
Ready? I'm ready.
I'm ready.
눌,
눌러야지.
아니,
말로 안 ready인 거야. <laughs>
나 완전 바보다.
갑자기 긴장
아니야.
스케일이 깁니다.
안 해, 긴장. 미운오리가 못하면 안 되는데.
미안, 미안. 아, 저기 레온 있어.
자, 되게 궁금하네.
레온.
레온 모티스. Oh my god.
아니, 내가 미운오리랑 갈게.
모티스. 오, 오, 오.
아이, 도망쳐.
야, 죽었어. 좀 싸야지.
어.
어.
큰일 났다, 큰일 났다.
나 죽었어.
아! 그랬어.
존 마마?
존 마마.
내가 한번 지키고 있을게, 여기를. 오면 바로 공격할 거야.
야.
나만 나면 어떡해?
앞으로 같이 나가야 돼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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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나만 나면 어떡해?
끝났어, 끝났어. 끝났어.
아니, 내가 제일
야.
끝났어.
그 봐봐.
야, 상대.
트로피가 많다니까?
아.
응.
트로피가 너무 많아. 트로피 적은 걸로 다시 한번 해.
네.
전 트로피가
어, 뭐야. 오리는 아무거나 골라도 돼.
자.
괜찮아. 그냥 이어서 다시 해. 아니, 아니, 아니. 이어서 다시 해.
네.
저는 119개 있는데요.
초대. 초대.
이 캐릭터.
미운오리 다 초대. 미운오리, 미운오리. 오늘 친구 미운오리.
자, 주띵이는 게일로 바꿔. 게일이 더 나을 것 같아.
게일?
음.
역시 난 게일처럼 대용이야.
그 다음에 이띵이는
후후.
너 하고 싶은 거 해? 아니면 2부 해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.
잠깐만. 랭크 최대가 66이야. 그 정도는 나 못하겠는데?
이걸로 해, 이거.
이거요?
응, 저일로 해.
아니면 데레로 하거나 아니면 엘프리모도 괜찮고.
야, 엘프리모다 엄청 잘하지.
저 사클에서 제일 잘하는 애가
아, 이 친구야? Shelly?
네.
Shelly 해, 그러면. Shelly 하고, 이띵이는 뭐라는 게 좋을까? 어떤 게 자신 있어? 이거 밑에서 해, 밑에서.
나 여기서 제일 자신인 거예요?
어. 2부 할래?
이게 할까?
맥스? 그럼 맥스 해봐.
170인데?
괜찮아.
아, 나 게일 트로피는 I'm ready 눌러.
맥스 스킨이네.
I'm ready.
I'm ready.
아, 나 게일 트로피는 176이야.
이길 수 있지?
제발 이겨라. 오리랑은 어려운데. 맥스 반대쪽.
같이, 자, 같이 나가서 싸워야 돼.
클로우드 왔네.
나는 미운놀이랑 갈게요.
뭐야, 뭐야. 나도요.
같이, 아, 싸워야 돼.
나기기.
미사일 쏴. 됐어, 됐어.
어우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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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응, 이거예요? 왜 나온대요?
끊겼어.
나 끊겼어.
다 끊겼어.
응? 끝났어.
다 꼽혔어.
야.
야, 난 꼽혔어. 아무것도 못해. 이제부터 랭크는 제일 낮은 걸로 할게.
너 이제부터 끝났지 이제. 끝.
Oh my god.
아빠 이런 게 나왔어요.
이렇게 끝나는 거야.
고현님 초대?
아니야, 아니야. 끝.